안녕하세요. 혹시 냉장고에 리모컨을 넣고 어디 뒀는지 몰라 온 집안을 뒤지게 되는 날, 그럴 수 있지. 나이가 들면 누구나 깜빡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치매의 시작이라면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치매, 그 중에서도 초기에 알아차릴 수 있는 일상생활 속 신호 열 가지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치매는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오늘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기억력 저하로 깜빡 잊는 게 많아집니다. 나이가 드니까 건망증이 심해졌네 하고 단순히 넘어가기 쉬운데요. 치매로 인한 기억력 저하는 단순 건망증과는 조금 다릅니다. 방금 들었던 이야기를 잊거나 중요한 약속을 완전히 잊어버리거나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잦아집니다. 예를 들어 오늘 아침에 뭐 먹었지? 라고 했을 때 뭘 먹었는지조차 아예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한 번쯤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대화의 내용을 잊어버려서 같은 질문을 반복하는 것도 흔한 증상입니다. 두 번째, 언어 능력 저하입니다. 대화 중에 적절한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 말문이 막혀 더듬거나 평소보다 대화가 힘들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건의 이름을 그거 있잖아, 그것처럼 모호하게 표현하거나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유창하게 대화하던 분이 갑자기 대화가 뚝뚝 끊기거나 어휘력이 확연히 줄어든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공간 파악 능력 저하입니다. 오랫동안 살았던 익숙한 길도 헷갈려하며 집 주변인데도 길을 헤매거나 방향 감각이 떨어져 자주 가던 곳에서도 길을 잃는 경우가 생깁니다. 익숙한 버스 노선을 헷갈리거나 심지어 집안에서도 화장실을 찾기 어려워하는 등 혼란을 느끼기도 합니다. 운전을 자주 하시던 분이 갑자기 낯선 길로 들어서거나 헤매는 것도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판단력 및 문제 해결 능력 저하입니다. 은행 업무나 간단한 돈 계산이 어려워지거나 평소에는 잘하던 가계부 정리가 힘들어집니다. 충동적인 소비를 하거나 불필요한 물건을 많이 사는 등 판단력이 흐려지는 모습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간단한 덧셈, 뺄셈의 숫자 계산이 어려워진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일상생활의 계획 실행 능력 저하입니다. 요리 순서를 헷갈리거나 복잡한 서류 작업을 처리하기 어려워합니다. 과거에는 능숙하게 하던 일도 계획을 세우고 순서대로 실행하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것이죠. 예를 들어 라면을 끓이는 간단한 일도 물을 끓이고 면을 넣는 순서를 잊거나 재료를 빠뜨리는 등 실수가 잦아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못하는 것입니다. 리모컨을 냉장고에 넣거나 지갑을 양말 서랍에 넣는 등 전혀 관계없는 곳에 물건을 두는 행동이 잦아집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렇게 했다는 사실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중에 그 물건이 어디 있는지 찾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훔쳐갔다고 오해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성격 및 행동 변화입니다. 이전에 없던 짜증, 불안, 우울감을 보이거나 의욕이 없어지고 무기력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평소 온순했던 사람이 갑자기 화를 잘 내거나 의심이 많아지거나 잠을 잘 이루지 못하는 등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것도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낄 만큼 성격이 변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일상활동의 위축입니다. 친구들과의 만남을 피하거나 취미 생활을 멀리하는 등 외부 활동에 대한 흥미를 잃고 집에만 있으려 합니다. 이전에 즐기던 동호회 활동이나 봉사활동에도 무관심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시도하는 것을 거부하기도 합니다. 아홉 번째는 자신을 돌보는 능력 저하입니다. 세수나 양치를 거르거나 옷차림에 신경 쓰지 않는 등 개인 위생관리가 소홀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머리를 감지 않거나 같은 옷을 계속 입는 등 스스로를 돌보는 기본적인 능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위생적인 부분에 대한 인식이 점차 사라지는 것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신호는 시간 개념 혼란입니다. 요일이나 날짜를 자주 헷갈리거나 계절을 혼동하는 등 시간 개념에 대한 혼란을 겪습니다. 몇 시야? 무슨 요일이지? 하고 자주 물어보거나 아침인데도 밤으로 착각하는 등 시간 감각이 점점 무뎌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놓치기 쉬운 치매 초기 증상 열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한두 가지 나타난다고 해서 무조건 치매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여러 증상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그 정도가 심해져 일상생활에 지장을 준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는 더 이상 불치의 병이 아닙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히 관리하면 진행 속도를 늦추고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과 가족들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